자, 계산여고 영어 A. 자, 시험 대비 다섯 번째 지문이에요. 30번 지문 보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tend to wear the mask. 그치? 가면을 쓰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자, 그 마스크는요. That shows them off. 이 show off라는 표현은 뽐내다, 자랑하다 라는 뜻인데, 뽐내다, 자랑하다. 자, 여기서 이제 돋보이게 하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돋보이게 하다. 선행사 단수라서 s 붙었네. 주격 관계 대명사. 자, 그들을 돋보이게 하는 거야. 그들을. 그들을 두고 앞에 있는 주어인 사람들. 자, 근데 in the best possible light. 가장 보기 좋게. 가능한 한 가장 보기 좋게. 그래서 즉 humble, 겸손하고 자신감 있고 부지런하게. 자, 이렇게 보이도록 그들을 돋보이게 하는 가면을 쓰는 경향이 있어요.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 싶다 이거죠? 그치? 이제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죠. 자, they say the right things. 그들은 옳은 것을 말하고, 동사 1번, smile, 미소 짓고요. 그리고 seem interested, 뭐뭐인 것 같다. 자, 우리의 생각에 관심이 있는 것 같다. 그치? 관심을 가진 것 같다. 뒤에 과거분사 pp 나온 거 잘 봐주시고. 그치? interest는 관심을 가지게 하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관심을 그들이 관심을 갖는 거야. 수동이 된 거고요. They learn to conceal their insecurities and envy. 자, 그들은 배운다. 뭘 배운다? conceal 하는 걸 배운다. 자, learn은 to부정사 목적어인 거 알고 있죠? 숨기는 걸 배운대요. 뭘 숨기냐면 그들의 불안감과 질투심을 감추는 걸 배운다. 이제 좋은 모습만 보이고 싶다. 이런 거지. 사람들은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보시면 만약에 우리가 if we take this appearance for reality, 자, 이 겉모습을 현실로 받아들인다면, 이 겉모습, 네? 좋은 것만 보여주고 싶은 이 겉모습이죠. 요거를 현실로 받아들인다면 take A for B, A를 B로 받아들이다. 그죠? A를 B로 받아들이다. For 들어간 거. 자, 그렇다면 we never really know. 우리는 절대로 알 수가 없다. 결코 진짜 알 수 없다. 자, 그들의 진짜 감정을 알 수 없다는 거죠. 예? know 동사, true feelings 목적어. 자, 그리고 on occasion, 때때로, 때때로 we are blindsided. Blindsided?
얘는 이제 기습하다는 뜻이에요. 기습하다인데 수동으로 나왔으니까 기습당하다. 자, 우리는 기습당한다. 뭐에 의해서? 그들의 갑작스런 저항, 그리고 적대감, 그리고 자, manipulative actions. 이거는 이제 저기 뭐냐, 조작된이라는 뜻이에요. 조작된 행동에 기습을 당하게 된다. 때때로. 우리는 모르는 모습이 있는데 걔는 항상 좋은 모습만 보여주다가 갑자기 급발진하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때문에 기습을 당한다. 자, fortunately, 다행히도 가면은 가지고 있는데 갈라진 틈을 그것 안에 가지고 있어요. 그치? 다행이야. 우리가 진실된 모습을 볼 수는 있어요. 자, people continually leak out their true feelings. 자, 사람들은 지속적으로 leak out, 드러낸다. 자, leak이 새다라는 뜻이죠? 새다라는 뜻인데 밖으로 샌다, 밖으로 드러낸다. 주어, 동사. 그들의 진짜 감정과 그리고 무의식적인 욕망을, 진짜 감정과 무의식적인 욕망을 드러낸다. 어떻게? In the non-verbal cues. 이게 비언어적인 그런 신호로 그들이 they cannot completely control. 자, 그들이 완전히 통제할 수 없는 그런 비언어적인 신호래요. 비언어적인 신호. 그게 뭐다? Facial expressions, 얼굴 표정, 그리고 목소리의 inflections, 변화, 그리고 tension in the body, 자, 몸의 긴장감, 그리고 nervous gestures, 초조한 몸짓. 자, 이런 것들이 바로 비언어적인 신호라는 거지. 그래서 요걸 요 말로 하지 않고 갑작스럽게 나오는 이런 얼굴 표정이나 목소리 톤 변화, 그리고 뭐 몸의 긴장, 그리고 뭐 좀 초조한 몸짓 이런 것을 보고 우리가 그 사람이 아, 이게 마냥 좋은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문장 구조상으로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없고. 자, 여러분은 must master, 아, 통달해야만 한다. 이 언어를 통달해야만 된대요. 뭐 함으로써? 자, by transforming yourself into a superior reader. 자, transform 어떤 모양을 바꾼다, 변신시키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요. Transforming A into B 이렇게 나왔지? A를 B로 변신시키다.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를 뭐로 변신시키냐? 그치? 우수한 그런 리더로, 우수한 리더로 변신시킴으로써. 또 얘네.
응? 우수한 리더로 변신시킴으로써 잘 읽어내야 된다 이거죠. 누구를? A man and women 밑에 이제 women 여자 나왔어. 자, 남성들과 여성들을 복수야. 남성들과 여성들을. 자, 이렇게 나왔죠. women and까지 변신시킴으로써 잘 읽어내야 된다 이거야. 어, 뭐를? 비언어적인 신호를. 그러면서 이 언어에 통달을 해야만 한다. 자, 그 다음 거 이어서 보시면 자, armed with this knowledge. Arm이라고 하면은 요게 무장하다라는 뜻인데요. 자, 이제 분사 구문이야. 과거 수동의 과거 분사 구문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를 수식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무장되어진 당신이. 해석을 이렇게. 자, 이러한 지식으로 무장되어진 여러분이 can take the proper defensive measures. 자, 뭘 취할 수 있다? 적절한 방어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다. 방어적인 조치. 적절한 방어적인 조치. 취할 수 있대요. 이러한 지식이라는 게 뭐야? 자, 위에서 얘기했던 통달해야 되는 그 비언어적인 능력을 읽어내는 그런 지식이죠. 자, 요거에 무장된 당신은 이제 잘 방어할 수 있다 이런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분사구문이니까 원래가 어떻게 되겠어요? 뭐뭐 하면, 자, 이 조건에 접속사 if 쓰고 그리고 주어는 주절의 주어 같으니까 생략이 된 거예요. 그리고 자, 현재형 you are armed with 뒤는 그대로 콤마 이렇게 원래 문장은 이랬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on the other hand 반면에 since appearances are what people judge you by. 자, 뭐이기 때문이죠. 외모가 since절에서 주어 뭐이기 때문에 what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건데 by 뒤에가 없어요. 이 by 뒤에가 뭐다? appearances였다. Appearances. 그러니까 사람들이 당신을 판단하는 것이야. 그치? 그 외모에 의해서 판단한다 이거죠. 자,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판단하는 근거예요. 자, 외모가 사람들이 당신을 판단하는 그것에 의해니까 근거이기 때문에 you must learn. 당신은 배워야만 합니다. 배워서 지식으로 만들어야만 합니다. 자, how to present the best front, and 일단 어떻게 보여줘야 될지 뭐를? 당신의 best front, 최고의 겉모습을.
그리고 play your role to maximum effect. 가장 효과적으로 최대한으로 당신의 역할을 하는 이제 당신의 역할을 하는 자 그런 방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배워야 될 게 어떤 방식이죠? 최고의 겉모습을 보여주는 방식, 그리고 최대한으로 당신의 역할을 보여주는 방식. 여기 이제 가장 효과적으로라고 나왔죠? 방식을 배워야만 합니다. 자, 여기는요, 뭐 확실하게 주제문이라고 하기에는 흐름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 주요 문장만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마스크를 쓰는 경향이 있죠? 그들에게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는 마스크야. 그치? 요거 하고. 근데 그 마스크가 crack이 있다 그랬죠? 어떤 crack이냐? 지속적으로 그들의 진짜 감정과 무의식적인 욕망을 비언어적인 신호로, 그들이 통제할 수 없는 비언어적인 신호로, 그치? 드러낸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당신은 마스터해야만 한다. 그죠? 이제 woman까지, 아, 또 잘렸어요. 자, 그렇게 이제 표시해 보면 되겠고요. 자, 여기는 간단하게 뭐 제목 정도로 쓴다고 하면, 어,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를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방법을 배워야 할 필요성. 제목이니까요. 뭐 여기 정도는 뭐 생략해서 놔도 그 주제는 그 아까 이제 형광펜 그어놓은 뭐 그게 그 순서대로 이렇게 보면 되겠고 학교 선생님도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필기를 해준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알아둡시다.